어제 저녁에 술을 드셨나요? 스트레스 풀려고 잠이 안 와서 혹은 오랜 습관 때문에 한두 잔 하셨을 겁니다. 많은 중장년층 분들이 매일 저녁 소주 한두 잔, 맥주 한두 캔을 마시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십니다. 직장에서의 회식 문화, 골프 후의 술자리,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술은 빠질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를 들으시면 당장 술잔을 내려놓고 싶어지실 겁니다. 매일 마시던 술을 단 한 달만 끊어도 뇌 기능이 눈에 띄게 회복되고 석 달만 지나도 손상되었던 뇌세포들이 재생되기 시작하며 6개월 후에는 기억력과 집중력이 크게 향상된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술이 우리 뇌에 얼마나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는지, 그리고 술을 줄이면 뇌가 얼마나 극적으로 회복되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만나뵌 한 분의 이야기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50대 후반의 사업가로 30년 넘게 거의 매일 술을 드셨다고 합니다. 사업상 술자리가 많았고 집에 와서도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소주를 마시는 것이 일상이었다고 하시더군요. 하루에 소주 한 병 정도는 기본이었고 주말에는 더 많이 마시는 날도 있었다고 합니다. 본인은 술을 잘 마시는 편이고 취하지도 않으니까 문제없다고 생각하며 살아오셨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깜빡깜빡하는 일이 잦아지고 약속을 자주 잊어버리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업무 효율이 크게 감소했다고 하십니다. 처음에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점점 심해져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가 되었습니다. 회의 중에 방금 한 말을 또 하거나 중요한 서류를 어디에 뒀는지 기억이 안 나거나 사람 이름이 생각나지 않는 일들이 빈번해졌다고 합니다. 걱정이 되어 병원을 찾았을 때 의사는 뇌 MRI를 찍어보자고 했고 검사 결과 뇌의 일부가 위축되어 있고 백질이 손상이 관찰된다고 했다고 합니다. 의사는 장기간의 과음이 원인이며 이대로 가면 알코올성 치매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했다고 하시더군요. 그 충격으로 이분은 당장 금주를 결심하셨고 가족들의 도움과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며 술을 완전히 끊으셨다고 합니다. 처음 몇 주는 정말 힘들었다고 합니다. 저녁만 되면 술 생각이 나고 잠도 잘 안 오고 손이 떨리고 불안하고 예민해졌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가족들의 격려와 자신의 의지로 견뎌냈고 한 달쯤 지나니까 조금씩 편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변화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3개월 후부터 머리가 맑아지는 것을 느꼈고 기억력이 좋아지고 집중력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6개월 후에는 업무 효율이 예전보다 훨씬 좋아졌고 1년 후 다시 찍은 뇌 MRI에서는 뇌 위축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았고 일부 기능이 회복되었다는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의사는 계속 금주를 유지하면 더 많은 회복이 가능할 것이라고 했다고 하시더군요. 이분은 지금 술 없는 삶이 얼마나 건강하고 행복한지 깨닫고 계시며 왜 진작 끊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와 함께 지금이라도 끊길 잘했다는 안도감을 느끼고 계신다고 합니다. 술이 우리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알코올은 뇌세포를 직접 손상시키는 신경독성 물질입니다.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와 판단력을 담당하는 전두엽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장기간 과음하면 뇌세포가 죽고 뇌가 실제로 작아지며 뇌 안의 신경 연결망이 손상됩니다. 이는 기억력 저하, 집중력 감소, 판단력 저하, 감정 조절 장애 등으로 나타납니다. 또한 알코올은 뇌의 신경 전달 물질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처음에는 기분이 좋아지고 긴장이 풀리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는 일시적인 현상이고 장기적으로는 우울증과 불안장애를 유발합니다. 술을 마시지 않으면 불안하고 우울해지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수면의 질도 크게 떨어뜨립니다. 술을 마시면 잠들기는 쉽지만 깊은 수면에 들지 못하고 자주 깨게 됩니다. 렘 수면이 방해받아서 꿈도 많이 꾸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습니다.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뇌가 제대로 쉬지 못하고 노폐물도 제대로 제거되지 않아서 뇌 건강이 더욱 악화됩니다. 또 다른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60대 초반의 여성분으로 갱년기 이후 불면증과 우울감으로 고생하시면서 매일 저녁 와인 두세 잔을 마시는 습관이 생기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잠을 잘 자기 위해서였는데 점차 술 없이는 잠들 수 없게 되었고 낮에도 우울하고 무기력한 날들이 계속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걱정스러웠던 것은 기억력이 급격히 나빠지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장을 보러 갔다가 뭘 사야 할지 잊어버리고 손자 이름이 헷갈리고 약 먹는 것도 자주 잊어버렸다고 하십니다. 가족들이 걱정해서 병원에 갔더니 의사는 알코올이 문제라고 지적했고 당장 술을 줄이거나 끊어야 한다고 했다고 합니다. 이분은 완전히 끊기보다는 점진적으로 줄이는 방법을 선택하셨다고 합니다. 매일 마시던 것을 이틀에 한 번으로 줄이고 양도 점점 줄여나갔으며 술 대신 따뜻한 우유나 허브차를 마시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동시에 낮 동안 운동을 하고 취미 활동을 시작하면서 스트레스를 다른 방법으로 해소하려고 노력하셨습니다. 몇 달 후부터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술 없이도 잠을 잘 수 있게 되었고 낮 동안의 우울감도 줄어들었으며 무엇보다 기억력이 많이 좋아졌다고 하십니다. 지금은 특별한 날을 제외하고는 술을 거의 마시지 않으시고 건강도 많이 좋아지셨으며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하시더군요. 뇌는 놀라운 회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술을 줄이거나 끊으면 뇌는 스스로 치유하기 시작합니다. 손상된 신경 연결망이 재생되고 새로운 뇌세포가 생성되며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이 회복됩니다. 물론 완전히 원래대로 돌아가지는 않을 수 있지만 상당한 정도의 회복이 가능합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시작이 빠를수록 좋지만 늦어도 괜찮다는 점입니다. 60대, 70대에 금주하거나 절주해도 뇌 기능이 개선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알코올에 대한 뇌의 취약성이 커지기 때문에 오히려 금주의 효과가 더 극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술을 줄일 수 있을까요? 우선 자신의 음주 패턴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언제, 얼마나 마시는지 일주일 정도 기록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신의 음주 습관이 보이고 개선할 부분을 찾을 수 있습니다. 명확한 목표를 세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완전히 끊을 것인지, 줄일 것인지, 줄인다면 얼마나 줄일 것인지 구체적으로 정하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이틀은 금주의 날로 정한다거나 한 번에 마시는 양을 절반으로 줄인다거나 하는 식으로 말입니다. 술을 마시는 이유를 파악하고 대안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 때문이라면 운동이나 명상 같은 다른 해소 방법을 찾고, 잠이 안 와서라면 수면 위생을 개선하며 습관 때문이라면 새로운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환경을 바꾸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집에 술을 두지 않고 술자리를 피하고 술을 권하는 사람들과의 만남을 줄이는 것입니다. 대신 술 없이도 즐길 수 있는 활동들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가족과 친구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절주나 금주를 시작한다고 알리고 응원을 부탁하면 큰 힘이 됩니다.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주변의 도움을 청하시기 바랍니다. 전문가의 도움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알코올 의존이 심한 경우 혼자 끊기 어렵고 금단 증상도 위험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병원이나 보건소의 알코올 상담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술 대신 건강한 음료를 찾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탄산수, 허브차, 과일 주스 등 술을 대신할 수 있는 음료들을 준비해두면 술 생각이 날 때 마실 수 있습니다. 술을 줄이면 얻는 것들이 많습니다. 뇌 건강뿐만 아니라 간 건강도 좋아지고 체중이 줄어들고 수면의 질이 향상되며 혈압과 혈당이 개선됩니다. 경제적으로도 많은 돈을 절약할 수 있고 시간도 여유로워집니다. 무엇보다 자신감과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술에 의존하지 않고도 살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은 큰 성취감을 줍니다. 가족들도 안심하고 기뻐하며 주변 사람들의 존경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음주 문화도 바뀌어야 합니다. 술을 많이 마시는 것을 능력으로 여기거나 술자리를 거부하는 것을 예의 없는 행동으로 여기는 문화는 잘못된 것입니다. 건강을 위해 술을 줄이거나 끊는 것이 오히려 현명하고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술에 대한 태도를 바꿔야 합니다.